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루를 살고 이 저녁에 속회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되어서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 사태가 이렇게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지럽게 하는 상황에 있었지만은 다 하나님께서 잘 극복해 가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찬송 한 장 부르고 우리 하나님 말씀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을 부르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이백팔십구 장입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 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춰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 팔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빌레몬서 팔 장 일 장 팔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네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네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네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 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내가 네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속회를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보낸 편지를 함께 읽고 묵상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도 귀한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귀한 깨달음과 가르침을 얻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에 새로운 결단과 새로운 신앙의 방향이 또 하나님 정해지는 귀한 은혜가 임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 내용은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어, 빌레몬이라고 하는 골로새 교회의 한 성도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개인 서신입니다. 어, 사도 바울은 주로 공동체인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곤 했는데 이렇게 한 개인에게 보낸 편지가 있는데 바로 빌레몬서가 그중 하나입니다. 빌레몬서는 성경, 신약 성경 중에서 아마도 가장 짧은 어, 그러한 어, 서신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에, 용서하심과 사랑을 깨닫게 해주는 그런 내, 내용입니다. 그건 무슨 소리냐면 오네시모라고 하는 빌레몬의 에, 종이었던 자가 빌레몬의 집을 도망쳐 나왔습니다. 무슨 잘못, 불의를 저지르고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은 불의로 인해서 도망쳐서 로마까지 와 있는 상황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곳에서 바울을 만나게 됐습니다. 감옥에 있는 바울을 어떻게 만났을까 의문이긴 해요. 그가 평소에 알던 바울을 로마에 갇혀 있다라는 걸 알고 감옥으로 찾아왔을 수 있죠. 그래서 자유롭게 아마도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여러 차례 있었는 건데, 그 사이에 바울을 만나는 동안에 오네시모가 회심을 하게 되고 정직하고 신실한 복음의 일꾼으로 자리매김을 하게 되었습니다. 곧 그리스도인이 된 거죠. 그래서 당시 로마법에 따르면 도망친 노예는 사실 사형에 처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큰 또 하나의 죄가 되거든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오늘 복음을 접하고 새 사람이 된 오네시모를 어, 자기의 에, 믿음의 동역자요, 복음 전파의 동역자로서 쓸 수 있고, 또 오늘 표현대로라면 자기의 심복처럼 여길 수 있는 사람이 됐다고 표현하는 걸 보면 골로새 지역에서 도망쳐온 오네시모가 로마에 와서 사도 바울을 만남으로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걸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은 오늘 이 편지를 어, 빌레몬에게 보내는 편지를 써서 골로새로, 골로새 지역으로 다시 오네시모를 보내면서 그 손에 이 편지를 어, 들려서 보내는 것 같아요. 아, 당시에는 편지가 다 인편으로 인하여 전달됐는데, 아, 골로새서를 보면은 바로 아, 오네시모를 용서해주고 오네시모를 신실하고 사랑받는 형제처럼 여겨둘 것을 어, 당부하는 그런 내용의 편지를 그 오네시모 손에 들려서 오네시모의 주인인 빌레몬에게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정말 아, 사랑하는 형제처럼 영접해 주기를 당부하는 내용이 아, 성경에 지금 아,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보면서 우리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사람을 외모로 대하거나 어떤 여건으로 대하지 아니하고 형제로 대할 수 있는 자세는 어떻게 얻을 수 있는 걸까 한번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첫째로 바울은 주님 안에서 이 도망쳐온 불의를 저지르고 빚을 지고 도망쳐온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 종을 형제로 맞이하게 되었다는 표현을 씁니다. 형제. 여러분 보통 어, 한 피 받아 한 몸에서 난 자식들이 형제인데, 보통 그런 형제라고 하는 개념을 조금 더 확장해서 어, 이렇게 표현할 때는 어, 자기와 아주 가까운 사이, 에, 우리 형제 같은 사이입니다. 이렇게 에, 소개하는 걸 보면은 아주 친밀하다는 걸 전제로 하잖아요. 어, 물론 친척일 수도 있죠. 그리고 어, 친구일 수도 있죠. 그렇지만은 형제라고 할 때에는 그 친밀도가 아주 어, 깊어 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바울은 빌레몬에게 자기가 감옥에 갇혀서 얻은 아들이라고도 표현했고 또 형제라고도 표현한, 사랑받을 만한 형제라고 표현하는 이 오네시모는 예전에는 종이었어요. 노예였어요. 그리고 도망쳐 나온 정말 사형에 해당하는 죄인이에요. 현실적으로는. 그런데 그를 그러한 어떠한 신분적인 그러한 관계로 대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도망쳐 나왔다 해갖고 사회에 불의한 자로 대하기보다 정말 사랑받을, 사랑받아야 될 대상으로, 형제로 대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이전에 쓸모없고 이전에 어, 하찮게 여김당하던 그런 노예요 종이었던 사람도 사랑받는 사람으로서 어, 존중받음으로써 세워짐으로써 쓸모있는 사람, 그리고 유익한 사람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아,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사람이 존중받고 인정받을 때에 그 가치를 빛내면서 살 수 있는 힘도 얻고 용기도 얻고 그러한 자부심도 얻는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는 그런 면에 있어서 사도 바울이 그 당시 사회의 신분상 도저히 어울릴 수 없는 상대고 어, 가까이에서 그렇게 형제로 대하기에는 어려운 존재이지만 그 오네시모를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 인정하고 또 형, 그의 주인인 빌레몬과 동일하게 에, 동급으로 이렇게 에, 대하고 있는 모습을 볼 때에 상당히 우리에게 아, 주는 바 가르침이 아주 깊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사회적 신분이나 어떤 자격이나 또 어떤 그 교육 수준이나 경제 수준이나 뭐 이런 거 가지고 어, 사람을 어, 판단하거나 구별하지 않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항상 하나님의 자녀답게 또 한 형제 자매로 여길 줄 아는 그런 신앙의 자세를 갖게 됩니다.
우리도 그래서 교회에서 처음 들어온 성도를 대할 때에 형제님, 또 여인을 대할 때는 자매님 이렇게 대하는 걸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어, 죄와 허물로 인하여 깨어진 그런 어, 인격과 그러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으로, 새 사람으로 여겨주시는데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신 거거든요. 그럼 하나님의 자녀로서 받아들인 사람들 사이에는 당연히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형제 자매라 이렇게 여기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서로 서로에게는 형제요 자매로 여기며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새로운 정신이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세상 기준으로 보면 그냥 이웃으로 두기에도 어, 형편없고 합당하지 않다고 여길 수 있는 그런 도망쳐 나온, 불의를 저지르고 도망쳐 나온 종이지만, 노예지만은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을 받고 새 사람이 된 오네시모를 형제로 여겨주고 또 자기의 감옥에서 나온 아들이라고까지 표현하던 걸 보면은 대단히 우리 오네시모에 대하여 관대한 마음과 넓고 큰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으로 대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요, 어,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동역자로 나를 여기듯이 내가 보내고 있느니 오네시모도 네가 나를 대하듯 하라. 그러니까 나 동역자처럼 대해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게 이, 이 오네시모가 <clears throat> 무슨 불의를 했거나 빚을 진 거 있으면 그거 다 내 앞으로 어, 청구해라. 내가 계산하겠다. 이렇게 표현하는 건 내가 대신 갚아주겠다. 빚을 지고 도망친 노예라면 그 빚을 내가 갚아주겠다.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은 오네시모의 그 빚진 인생 그 값을 대신 지불하기 원하는 그런 자세를 가진 것이 우리 사도 바울의 자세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형제요, 뭐 아들이요, 동역자로 여긴다 이렇게 할 때에 그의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고 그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의 허물도 부족함도 또 다 감당해 줄 각오를 하고 있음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어, 오네시모를 만날 때 그냥 화나서 그냥 분노로 그를 대하지 말고 그를 다시 감옥에 집어넣지 말고 사도 바울을 대하듯이, 사도 바울을 영접하듯이 그렇게 동역자로 영접해 줄 걸 부탁하는 장면은 사실 굉장히 아, 뭐랄까요, 차원 높은 걸 요구하는 거예요. 빌레몬의 집에서 몰래 도망친 오네시모를 생각하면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도저히 영접할, 영접할 입장이 아닌 거예요. 보자마자 잡아서 채찍질을 가하며 감옥에 쳐놓고 그에게 아주 혹독한 그러한 시련을 줄 수밖에 없는 관계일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빌레몬이 아주 신실한 사람인 걸 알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다 깨달아 알고 받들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고 사람들을 대접할 줄도 알고 섬길 줄도 아는 사람이라는 걸 알아요. 그러기에 바울은 아, 사도 바울 자신이 그의 허물과 그의 빚을 갚을 각오를 하고 있으니 그를 나대하듯이 좀 대하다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에서 아마도 빌레몬 입장에서는 어, 조금 어, 선뜻 내, 내키지 않을지라도 아마 자기가 존경하고 어, 동역자로 생각하면서 섬기는 사도 바울의 부탁을 외면할 수가 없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를 주님 안에서 동역자로 여겼고 그 동역자를 위해서라면 자기를 희생할 각오, 자기가 조금 자기 빚이 아니지만은 자기가 갚아줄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주님 안에서 한 형제된 관계를 이렇게 드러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한 형제된 자세를 가지면 다른 지체의 어려움이나 처하여 있는 곤란한 상황을 내 것으로 여기고 함께 그것을 해결해주고 풀어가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우리의 형제자매의 어려움을 안다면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물질도 수고도 우리의 몸의 노동과 어떤 수고도 우리는 아끼지 않고 사랑과 섬김을 통해서 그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또 함께 이겨나가도록 격려하는 것이 마땅한 자세라 믿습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은 빌레몬을 위해서 하나님께 축복의 기도를 해줍니다. 이십 절 보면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이러면서 빌레몬으로 하여금 사도 바울 자신에게 대한 또 이런 배려와 또 뭐랄까요, 준비, 그런가 하면은 어, 은혜 베풀 수 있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사실 어, 사도 바울과 빌레몬의 개인적인 관계가 얼마나 깊은지 우리는 이 짧은 성경 갖고는 알 수 없지만 그의 부탁하는 모습이나 이런 걸 보면은 아주 친밀한 관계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속 이야기도 이렇게 할 수 있고 어려운 부탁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관계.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자기가 지금 감옥에서 나와서 골로새를, 골로새 교회를 방문할 계획을 갖고 있음을 말하면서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해 달라고 미리 어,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은 참 좋은 관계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가끔 이렇게 예전에 알던 분들, 교제하던 목사님들 이렇게 만나면은 그런 분들이 그러세요. 아유, 박 목사님 서울 오면 언제든지 연락해요. 내가 숙소 하나 마련해 놓고 어, 영접하겠어요. 이러신다고요. 근데 제가 뭐 그렇게 가서 잠을 자고 오거나 뭐 그러진 않지만은 그 말이 참 고맙더라고요. 어, 숙소를 마련해 주고 어, 온다고 하면 언제든지 방을 내주겠다고 말을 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뭐랄까요, 그 저를 받아들여주고 있는 마음이 확 들잖아요. 아마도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자기가 좀 어려운 부탁도 했고 지금 또 도저히 받아들이기에 쉽지 않은 사람을 형제로 받아들이게 하고 동역자로 받아들이게 하는 부탁을 한 상태에서 자기를 위하여 또 이렇게 평안한 마음으로 어, 평안한 마음을 얻을 수 있게 응답해 달라고, 그리고 순종해 달라고, 그리고 숙소를 마련해 달라고, 그리고 기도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걸 보면은 보통 관계가 아닌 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이십 절 이하 이십이 절에 보면은 그렇잖아요. 내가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고 싶고 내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기를 원한다. 이 말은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부탁하는 일들이 다 그대로 순종되어짐으로써 그렇게 응답이 될 때에 기쁨도 오고 마음에 오네시모에 대한 염려도 없어서 평안하지 않겠어요? 그죠? 그래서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썼는다, 썼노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이라고 확신한다. 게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도 아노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거는 어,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 대한 확신입니다. 빌레몬이란 사람을 잘 알기 때문에 빌레몬이라면 내 말을 잘 순종할 것이고 내가 하라고 한 것보다도 더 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참 멋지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우리가 이런 좋은 형제 관계, 성도들 간의 형제와 동역자의 관계를 맺는 것이 너무나 소중한 관계라는 것을 우리가 늘 명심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서로를 잘 북돋아주는 이러한 귀한 속도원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속도원들은 서로가 가족이라고 표현해요. 가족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누가 아프거나 슬프거나 또 어려우면 제일 먼저 돌아보고 제일 먼저 찾아가서 위로해주고 제일 먼저 손잡아주는 사람들이 속회 식구들이더라고요. 장례가 났을 때나 아니면은 어떤 어려움을 당해서 병원에 누워있다거나 그러면 꼭 보면은 제일 먼저 찾아가 주시고 돌봐주시는 분들이 속회 식구들이에요. 우리 속회에서 예수님의 참사랑과 형제 자매됨의 은혜를 늘 더욱더 크게 가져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대림절 주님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형제와 자매의 삶에 함께 동참해주는 그러한 귀한 성도들이 되는 그런 대림절기 자세를 갖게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이 온 나라를 치유하여 주시고 이 온 나라의 백성들의 마음을 안정시켜 주시고 이 불안한 제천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도 하나님 아름답고 평안한 마음으로 위로해 주시고 채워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하나님 사도 바울과 빌레몬 관계 속에서 그들 사이에 형제요 동역자요 서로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일꾼들로서의 교제를 나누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서로서로 어려움을 나누고 서로 부탁하거나 서로 마음을 나눌 때에 기쁨으로 응답할 수 있는 그런 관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열려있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서로를 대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기적인 마음이나 차가운 마음보다는 서로를 이렇게 품고 따뜻하게 품어줄 수 있는 귀한 마음들이 늘 넘치는 우리 사랑하는 속회 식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 성도들 마음속에 속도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들을 받으시고 그 가정 가정 사정 사정마다 하나님의 손길과 눈길이 다 하나님 가장 좋은 곳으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길 원합니다. 그렇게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이 밤도 건강한 하나님 몸과 마음을 가지고 잠이 들 때에 주님 만나는 귀한 기쁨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